야, 근데 렌즈가 이번에 진짜 열심히 하네. 투력이 많이 높아. 야, 근데 spec up을 이제 뭘 좀 해야 되나? 이걸 좀 더 해볼까? 이거 하면 또 트리니티 또 해야 되잖아. 아? 아, 뭐야 이거 시세. 야, 근데 이거 진짜 하려고 하면 한도 끝도 없어요. 야, 진짜로 하지마. 그래. 아따 씨. 야, 80만 9천. 세피라는 어떠십니까? 아, 세피라를 한번 볼까요? 잠시만요. 세피라는 뭐지, 암거래 가지고 얘기하는 거잖아요. 세피라를 좀 뽑아야 되나? 명품이도 여기 있는 거 보니까 여기가 괜찮은가 본데. 근데 이게 폭젠 자리에 있어야 돼가지고 여기가 폭젠이고 이쪽에는 또 뭐 없나? 여기에 잠깐 해야 될 것 같고, 지금 일단 여기서 그렇고 세피라 2번으로 가면 80만 6천으로 줄어들어 버려요. 그래서 1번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고, 이거를 좀 더 뽑아야 되나? 세피라를. 나는 탈 것을 조금 더 하고 싶긴 한데, 제가 신화도전이, 와, 이거 솔직히 쟁탈전 전에 한번 눌러보고 싶다. 신화. 내가 이게 중복이 있으니까 하는 얘긴데 한 번 정도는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. 한번 눌러보고 싶긴 한데 쉽지가 않아요. 이게 최하 1000 얼마 들어가거든요. 랭킹 한번 볼까요? 뽑기를 내가 조금 하긴 해야 되는데, 뽑기에서 내가 좀 많이 낮을 건데, 이번 시즌 랭킹 18위밖에 안 되는데 어디서 좀 올려야 되지? 보자. 토벌 괜찮고 암거래 괜찮고, 그냥 내가 소환만 좀 해주면 되네. 예. 몇 등까지 가져야 되나? 10등 안에는 더 가져야 되잖아. 아씨, 아, 충전 좀 할까? 아이, 또 사람 마음에 또 불을 지피네. 한 2, 300만원만 더 할까? 또 나를 또 건드렸다고? 사나이 가슴에 또 불을 지피네 형들이. 알았어, 가자. 자, 구솔하면 되지. 자, 몇 개나 했노? 몇 번 했는지 모르겠는데, 자, 바로 구솔하자. 같은 거. 80만이면, 아, 내보고 너트 플레이라고 하면 할 말 없지 나는.
아니야, 더 쓸 수도 있어. 야, 형진아.
예, 안녕하십니까.
그래, 왜 이렇게 안 오냐? 형, 이거 추력 좀 돌리자.
그래요.
그래. 뭐 할까?
아, 이게 사실 구슬,
지금 뭐 자꾸 뭐 약하다고 하니까 열받네.
누가 그래요?
뭐 렌즈한테 개같이 쳐맞았다고 하는데 이거 무슨 얘기냐 이거.
일단 렌즈, 일단 지금 이제 징 1번이거든요.
어.
아마 복급이 하루에 100만 원 이상 나올 겁니다, 이제부터. 어제부터 계속 죽이거든요.
아, 그래. 형진이 지금 화 많이 나는 것 같네, 목소리 들으니까.
아, 렌즈는 못 찾겠어요.
어. 아무튼 간에 충전 좀 했거든데 뭘로 올리고 지금.
아티팩트가 그나마 조금 확률이 좀 좋을 거긴 해요. 요거보다는 저기 첫 번째 거, 그거 일단 80 정도는 가는 게 좋긴 하거든요.
어. 첫 번째 거.
네네네.
렌즈 81만 3천이래. 올가 80 아니에요, 저.
저희보다 아티팩트가 좀 높을 거예요.
올가 이거 하라고?
네네, 올가가 좀 낮은 편이라.
올가가 많이 낮다. 가자, 형들아. 쭉쭉 올라가야 된다. 6, 7짜리 방어가 하는 게 좋다고요? 오케이. 자동화 때려. 자, 65까지 쭉쭉 가자. 장난치지 마라. 쭉쭉 올라가자.
오케이, 나이스.
그렇지.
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!
폭주기 간차.
개쩔어. 뭐야?
가자.
<laughs> 개쩔었어.
스발거 렌즈 퇴졌어. 아, 구름비 형님 어서 오십시오.
오, 잘 뚫려, 잘 뚫려.
쭉쭉 가자. 야, 이거 좋구만. 올라가자, 쭉쭉.
오, 나이스. 두 개.
70, 70, 70. 폭주기 간차 가자.
나이스.
그렇지.
나이스. 오, 진짜 개잘 뚫렸다.
오케이.
<laughs>
80까지 달려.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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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
오, 나이스. 나이스.
몰라, 씨발. 언제부터 내가 그건지 모르겠는데.
오, 나이스. 개잘 뚫었어요, 형.
야, 81만 1700.
말도 안 돼.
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. 내가 더 쓸게요. 예. 개잘 됐는데?
네, 말도 안 되게 잘 됐습니다, 지금.
아, 좋았어.
형님 25%인데.
달려. 땡겨. 가자. 영차, 영차, 영차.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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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그렇지. 한 방 더.
나이스.
한 방에 2방. 2단. 3단. 왜 이렇게 안 올라가? 확인 몇 프로인데, 이거? 쭉쭉. 80까지. 아이, 가져야지, 80까지는.
나이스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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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한 방에 3단 파박. 파박 가자. 야, 단단하네, 이거. 77. 쭉쭉. 그렇지.
나이스.
파박 80렙까지 가자. 다 왔다. 그렇지.
나이스!
3단. 쩔었어.
쩔었다.
야, 아티팩트 핑 같은 거 다 뚫어버렸어. 80렙까지. 자, 81만 3천 됐어. 이거 더 가?
아니요, 아니요. 저기 마지막 거.
마지막 거?
마지막 거가 좀 좋아 보이긴 합니다. 확률상.
가자.
붙어있 있네요.
가자. 한 방에 두두!
나이스.
440 좋고요. 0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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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0차.
아이, 또 봐.
한 번 더, 두 번 더, 한 번 더, 두 번 더. 2단, 3단, 3단.
나이스.
아, 좀 더 하자.
아, 까비.
아, 이거 좋구만. 아, 내가 진짜 천천히 하려고 좀 아끼려고 했더만. 아, 진짜 나의 사나이 가슴에 불을 질러버리네, 자꾸. 나는 안 건드리면은 가만히 있어. 내가 돈이 없지 까오가 없냐. 가자.
나이스.
쭉쭉. 충전 더 간다.
제발.
개 같은 거 막 아티팩트 다 끝내버려. 열받아 죽겠네. 땡겨. 가자.
왜 이렇게 장난치냐.
갑니다. 충전 더 한다. 82만까지 가라고 쭉쭉 땡겨버려. 장비 트리니티 작 다 해버려. 야, 오케이. 좋았어. 쭉쭉 올라가자. 가자. 시원하게 쭉쭉. 그렇지. 연타. 야, 82만. 약속을 지킨 남자 재범군주입니다. 예, 아까 전에 진노님인가 82만 찍어달라고 했죠? 예, 제가 긁혀 찍는다고 했죠? 약속을 바로 지켰습니다. 예.